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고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드디어 기다리던 업데이트가 완료되었네요. 여러분 모두 업데이트 받으시고 새로운 컨텐츠 즐기고 계시겠죠? 이번 영상은 업데이트를 통해서 새로 나온 신규 고스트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 추가된 신규 고스트는 웬디쇄웅귀와 바람 웬디쇄웅귀입니다. 고스트를 클릭하여 새로 나온 고스트를 합체하도록 할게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첫 번째로 웬디쇄웅귀는 합체 귀신인 A 플러스 고스트로 출시되었네요. 먼저 웬디쇄웅귀를 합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웬디쇄웅귀는 웬디고와 쇄웅귀의 합체 귀신입니다. 이따가 바람 웬디쇄웅귀를 만들 때 웬디쇄웅귀가 또 필요하니 백 개 만들어 볼게요. 웬디쇄웅귀 백 개 만들려면 웬디고와 쇄웅귀 각각 이백 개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스트 소울은 육백 개가 필요한데 봉인석 이벤트 보상으로 다들 획득하세요. 드디어 웬디쇄웅귀를 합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스트인데도 너무너무 귀여운 웬디쇄웅귀 백 개가 완성되었네요. 웬디쇄웅귀의 특징은 남은 퍼즐 횟수가 십인 경우 랜덤으로 아이템 등장이네요.
웬디고와 쇠운귀가 합체! 나는 웬디 세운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이제 완성된 웬디쇄웅귀 레벨을 이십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슬복슬 합체덕분에 힘이 생겼다고. <laughs> 필살기는요?
웬디쇄웅귀는 스킬이 별로라서 사용을 안 할 것 같네요.
웬디고의 얼음 폭풍과 쇠운귀의 사슬 공격을 동시에 사용하는 얼음 사슬!
그러니 신규 이벤트 보상인 레벨 십까지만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웬디쇄웅귀 오십 개를 사용하여 레벨 이십까지 올렸으니 승급까지 진행해볼게요. 승급 진행된 레벨 이십이 웬디쇄웅귀를 만들었네요. 저는 숫자 이십을 좋아해서 고스트를 만렙 아니면 레벨 이십까지 만들어요. 이제 바람 웬디쇄웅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웬디쇄웅귀는 에스에스에스급 속성 고스트로 출시되었네요. 바람 웬디쇄웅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람 웬디쇄웅귀는 바람큐브와 웬디쇄웅귀가 필요하네요. 아까 만들었던 웬디쇄웅귀를 이용하여 오십 개의 바람 웬디쇄웅귀를 만들어 볼게요. 오십 개를 만들려면 바람큐브 이천 개와 웬디쇄웅귀 오십 개가 필요하겠네요. 속성을 적용해서 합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개의 바람 웬디쇄웅귀가 만들어졌는데 이미지가 너무 귀여운 고스트 같아요. 레벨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웬디 세운기의 바람 속성을 얹으면 바로 나, 바람 웬디 세운기.
바람 웬디쇄웅귀의 특징은 이십구 퍼센트 확률로 공격력의 백이십구 퍼센트 적중하네요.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바람 웬디쇄웅귀도 레벨 이십까지 올려보도록 할게요.
웬디고의 매끈한 피부와 세운기의 복실복실한 털, 매력이 죽인다고.
바람 웬디쇄웅귀도 사용을 안 할 것 같은 고스트입니다.
<laughs> 필살기는요?
그러니 저처럼 레벨 이십이 아니라 레벨 십까지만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웬디고의 얼음 폭풍, 세운기의 사슬, 바람 속성 공격까지 어떠냐?
레벨 이십까지 완료했으니 승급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속성 고스트는 아이템 획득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모든 사람이 키우는 걸 포기합니다. 혹시나 속성 고스트 키우시는 분은 포기하시고 다른 고스트 키우는 걸 추천드려요. 새로운 신규 고스트 둘 다 레벨 십 이상 올렸으니 이벤트 보상 받아보도록 할게요. 시월 십이일까지 레벨 달성 이벤트 진행 중이라 레벨만 올리시면 아래의 보상을 획득 가능해요. 아래 보상 전부 획득된 거 보이시죠? 바람 웬디쇄웅귀도 클릭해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레벨 십까지 꼭 올리셔서 이벤트 보상 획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신규 고스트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고스트 치곤 너무 귀여운 신규 고스트인데 여러분들 모두 획득하셨겠죠? 다음 업데이트 때 또 추가될 신규 고스트들이 누구일지 기대되네요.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스토리 모드에 관하여 업로드할게요. 마지막으로 모두 아시겠지만 시간 조금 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해요.